안녕하세요. 주간 이티에프로 인사드립니다. 진입니다. 오늘도 시장 트렌드에 민첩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핫한 ETF 소식들 많이 준비했습니다. 주간 ETF 지금부터 시작할게요. KODEX 소식부터 전해드립니다. 지난주에 KODEX K 메타버스 액티브의 순자산 총액이 상장 한 달여 만에 이천억 원을 돌파했다는 얘기 전해드렸는데요. 다시 또 오 거래일 만에 삼천억 원을 돌파했습니다. 이 최근에 메타버스 테마가 얼마나 핫한지 느껴지는데요. 이 무엇보다 KODEX K 메타버스 액티브 이티에프는 펀드 매니저가 적극적으로 종목을 선정하고 비중을 조절할 수 있다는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 최근에는 또 디어유와 다날이 편입되기도 했죠. 이 그만큼 빠르게 변화하는 시장을 캐치해 운용할 수 있게 차별화를 뒀습니다. 그 외에도 KODEX 나스닥 백 티알과 KODEX 유럽 탄소 배출권 선물 아이씨 이티에프도 순조로운 성장을 보이고 있는데요. 중장기 성장을 기대할 수 있는 테마 이티에프로 투자 수요가 다각화되고 있다는 걸 반증하고 있습니다. 이번 주는 시장에서 체크해야 할 이벤트로 현지 시간 이십사일 발표되는 미국의 삼 분기 지디피 수정치와 시월 소비자 지출 FOMC 의사록 공개 등이 있습니다. 이번 시월 소비자 물가지수도 전년 대비 큰 폭의 상승률을 기록할 것으로 보이고요. FOMC 의사록에서는 연준 위원들이 테이퍼링 속도에 대해 어떤 의견을 가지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한국 내 이벤트로는 이십오일 금통위가 있습니다. 지금 시장에서는 금리 인상이 기정사실화되고 있는 분위기인데요. 이번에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를 인상하면 지난해 삼월부터 이어진 영 퍼센트대 금리 시대는 사실상 막을 내리게 됩니다. KODEX 상품 소개로 이어갈게요. 오늘은 KODEX 에프엔 웹툰 앤 드라마 이티에프입니다. 지난 주말 동안 넷플릭스 오리지널 콘텐츠 지옥 많이들 보셨을 것 같은데요. 이 지옥은 영화 부산행을 연출했던 연상호 감독의 작품입니다. 연상호 감독과 송곳의 최규석 작가가 직접 쓴 웹툰을 원작으로 했다고 합니다. 지옥은 넷플릭스에 공개 직후 이십사 시간 만에 글로벌 랭킹 일 위를 기록하기도 했는데요. 오징어 게임이 팔 일 만에 일 위를 꿰찬 것과 비교하면 상당히 빠른 속도입니다. 그리고 미국 비평 사이트에서도 신선도 백 퍼센트를 받았다고 합니다. 이번에 지옥을 계기로 넷플릭스 오리지널 컨텐츠뿐만 아니라 이 원작 웹툰에 대한 관심도 커지면서 K 컨텐츠의 역량을 다시 한번 입증하고 있습니다. 이처럼 웹툰은 일 차 저작물뿐만 아니라 웹툰 아이피를 기반으로 한 영화, 드라마, 게임 등 이 차 저작물 사업으로 연결이 되는데요. 지옥 이전에도 이태원 클라쓰, 신과 함께 등 국내 인기 웹툰을 기반으로 한 영화 및 드라마의 흥행이 부가적인 수익을 누린 사례가 있습니다. KODEX 에프엔 웹툰 앤 드라마는 웹툰과 드라마 관련 키워드 분석을 통해 관련도가 높은 종목을 선정해 구성한 지수인 에프엔가이드 웹툰 앤 드라마 지수를 추종하고요. 구성 종목에는 대표적으로 씨제이 이엔엠, 스튜디오 드래곤, 제이콘텐트리, 초록뱀 미디어 등이 편입되어 있습니다. 특히 이번에 지옥을 제작한 회사가 제이콘텐트리의 자회사인 클라이맥스 스튜디오라고 합니다. 이 KODEX 에프엔 웹툰 앤 드라마, 웹툰과 드라마 두 산업을 동시에 투자할 수 있는 이티에프로 꼭 기억해 두세요. 다음은 지난주 시장 동향 체크해 보겠습니다. 미국 쪽에서는 인프라 투자안이 하원을 통과했다는 이슈가 있었고요. 최근에 글로벌 완성차 업계 내에서는 전기차 경쟁에 이어 전기차 충전소로 불이 붙은 모습입니다. 이 폭스바겐과 지엠이 테슬라를 따라잡기 위해 충전 인프라 투자에 나서고 있는데요. 전기차 충전소를 무려 사만 개 이상 짓겠다는 포부를 밝히고 있습니다. 그리고 장기화되고 있는 인플레이션 압박에 미 연준 내부에서는 테이퍼링 진행 속도를 높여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. 국내 증시에서는 지난주 외국인들이 전기전자 업종에 대한 순매수세를 확대하는 모습이었고요. 단연 시장의 주도 테마는 메타버스와 엔에프티였습니다. KODEX 주간 수익률도 보시죠. 요즘 KODEX K 메타버스 액티브 이티에프는 수익률이 상위권에 늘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. 지난주 구 점 오 퍼센트의 수익률로 상위권 내에서도 일 위를 차지했고요. 그 뒤에 KODEX 에프엔 웹툰 앤 드라마가 있었습니다. 이 넷플릭스 오리지널 콘텐츠 지옥이 아마 개봉 전부터 시장에 큰 관심을 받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 흥행을 예고한 매수세가 미리 유입이 된 것 같고요. 지난주 수익률은 팔 점 일 퍼센트, 십이 주 누적 수익률은 무려 이십이 퍼센트였습니다. KODEX 유럽 탄소 배출권 선물 아이씨이도 견조한 수익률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지금 유럽 탄소 배출권 선물 가격은 사상 최고치 행진인데요. 지난주에만 선물 가격이 약 십 퍼센트가량 오르면서 수익률 상승에 일조를 했습니다. 그리고 KODEX 반도체가 오 위권 안에 들어왔습니다. 최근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와 엔비디아의 주가 상승세가 상당히 큰데요. 이 KODEX 반도체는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가장 높은 비중으로 편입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삼성전자의 파운드리 투자 발표 확정을 앞두고 알게 모르게 반도체 소부장 쪽으로도 관심이 모아진 것 같습니다. 지난주 수익률은 칠 점 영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. 반면에 KODEX 철강과 운송은 아직 시장에서 모멘텀이 부각되지 못하고 있네요. 다음은 주요 자산들의 수익률 확인해 보겠습니다. 미국 주식이 마이너스에서 지난주 영 점 사 퍼센트까지 수익률이 올라왔습니다. 빅테크 기업들을 중심으로 한 나스닥 지수가 워낙 견고하다 보니 미국 주식이 상대적으로 수익률이 좋았고요. 그 외에 중국 주식, 한국 주식, 신흥국 주식은 큰 움직임이 없는 모습이었습니다. 반면에 금은 이 점 팔 퍼센트 수익률에서 마이너스 영 점 구 퍼센트로 하락했습니다. ETF 시장 동향도 짚어볼게요.
글로벌 전기차 업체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면서 중국 전기차 쪽으로 약 사천칠백억 원이 유입되는 등 주식형 이티에프로 약 구천억 원이 순유입됐습니다. 반면 메타버스 못지않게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국내 이차전지 이티에프는 약 사천억 원의 차익 실현이 나타났습니다. 그리고 메타버스 이티에프로 정말 꾸준하게 자금이 유입되는 가운데 국내 시장 지수에 대한 투자 심리 개선으로 국내 주식형 이티에프에는 약 천오백억 원의 순유입이 나타났습니다. 마지막으로 주간 인기 ETF 순위 보시죠. 상위권에는 자산 운용사별로 메타버스 이티에프가 하나씩 이름을 올렸고요. 그중에 또 눈에 띄는 게 있었습니다. 바로 KODEX 배당 성장인데요. 이 코스피 배당 성장 오십 지수를 추종하고 있습니다. 유가증권 시장 상장 종목 중에 장기간 안정적으로 배당을 실시하고 배당 규모가 성장할 것으로 예상되는 오십 개 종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이 대표적으로 증권사, 보험회사 등이 높은 비중으로 편입이 되어 있습니다. 향후 배당 증가 가능성이 높은 포트폴리오에 투자해 장기적으로 자본이득과 배당 수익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이티에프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도 한 주간 핫한 ETF 소식들 빠짐없이 전해드렸습니다. 다음 주에도 시장 트렌드에 맞게 ETF 이슈들 준비해 오겠습니다. 그럼 그때까지 안녕!